푸디바이스를 발명하신 박한 대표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화배우 최미경입니다.
예, 예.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라든지 당장이라든지 스크린장이라든지 뭐 커피숍이라든지 미장원이라든지 여러 곳에 이 기계가 들어가서 저희 제품들을 이제 판매하는 게 목적이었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하기 위해서 한 8년 정도 지금 진행을 한 거예요.
네, 오랜 기간 고생하셨네요.
네. 네. 있어요. 그러면 인식하고 놓고 시작 버튼 누르면 노즐이 내려오죠. 여기서 지금 물을 붓고 있는 시간인 거예요. 라든지 물을 취하고 싶을 때는 그냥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저기는 이제 노즐이 올라가죠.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커피도 똑같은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여기를 뚫고 스팀으로 이제 조리하는 이제 기계인데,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바코드 입력하는 게 있어요. 이 바코드를 이제 각 회사에 O2M, O2, CMC에다 제가 부여를 해줘요. 여기에 맞는 거를. 그래서 거기서 생산을 해가지고 제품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그 부여된 바코드가 없으면은 이 기계는 움직이질 않아요. 여기는. 그래서 여기만 우리 이거에만 부여된 것만 여기서 이제 구현이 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는 가장 이제 표준 사이즈들의 우리 이런 용기들이 다 표준 사이즈가 있거든요. 우리 너트하고 나사가 있는 표준 사이즈 있듯이 그런 표준 사이즈만 다
이거 끊어야 돼. 영양 기능은 안 돼.
그래서 표준 사이즈가 있어서 이런 것도 되고 아니면 작은 것도 되고, 제조를 잘하는, 그러니까 식품 제조를 잘하는 회사에서 제조를 다 해주시고, 기계를 잘 만드는 회사에서 기계를 만들어 주시고, 저희가 특수하게 용기를 만들었는데 그 용기를 잘 만들 수 있는 회사에서 그 용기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각 점포에 이제 보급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보급을 해줄 수 있는 판매사를 만들어서 그 판매사 회사에서 각 지역의 이제 전문가들이 보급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점포에서 운영을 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적인 시스템이 다 이제 합종으로 협력해가지고 같이 다 진행.
그만큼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얘는 이제 그 펄펄 끓이는 게 아니고 스팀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어,
제품을. 여기 이제 바코드가 있잖아.
예.
바코드를 한번 시연을 해보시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불빛이 나와요.
그거 갖다가 대서.
불빛이.
그러면 이제 입력이 됐잖아? 안 됐잖아. 약간 다 끝났어. 그러면 이 세상에서 제일 얘가 원하는 그 레시피가 이 안에 지금 다 경우의 수가 다 포함되어 있거든.
지금 레시피라는 게 저 안에 그 어떤, 그러니까 조리법이 양념, 예를 들면 양념이 들어간 건 아니지만, 그게 타임이랑 뭐, 이제 온도랑,
조리법, 조리법. 아, 예를 복원해내려면. 아니지. 그렇지. 물량이라든지 이렇게 얘기하면 일단은 공장에서 원하는 식품을 원하는 그걸 맞춰주기 때문에 영양가 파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대로 이제 집어넣고, 그죠?
네.
집어넣은 상태에서 작동해봐야 안 돼. 왜 안 되냐면 바코드 얘에 대한 안 돼.
바코드 입력이 안 돼.
어,
안 돼. 그죠? 얘에 대한 입력을 그래야 어떤 라면이 들어가는지 얘가 지금 이 기능을 하잖아.
어, 이제 집어넣기 전에, 네. 어, 오케이.
그래서 자, 인식이 됐어.
어, 어, 예.
바코드에 집어넣었어. 그죠? 그리고 add.
라면 먹으면서 지금 한 5분 이상 지난 것 같은데, 면이 쫄깃쫄깃한 게 똑같아.
여기 와서 수백 명이 먹었는데도 다 그 말씀.